미국 연방준비제도와는 또 다른 고민에 직면한 유럽중앙은행, 즉 이씨비의 딜레마는 무엇일까요? 미국이 비교적 경제 회복에 성공하며 금리 인상에 집중하는 반면 이씨비는 유로존 내 경기 침체 우려와 높은 국가 신용등급 유지라는 복합적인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유로존 특유의 경제 환경이 이씨비 통화정책의 방향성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유럽 각국의 국가 신용등급 변화는 이씨비의 금리 정책 결정에 중대한 변수로 작용합니다. 높은 신용등급은 해외 투자자들에게 안정성을 의미하지만 최근 정부 부채 증가와 재정 부담이 여전한 상황에서 신용등급의 하락 위험도 존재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씨비가 무리한 금리 인상을 단행할 경우 재정 여력이 약한 국가들의 채무 부담이 급격히 늘어나 경기 위축을 가속화할 수 있다는 점이 큰 고민거리입니다.
또 다른 중요한 키워드는 디플레이션 우려입니다. 가계와 기업의 부채 부담이 커지는 가운데 소비와 투자가 위축될 가능성이 높아 디플레이션 심리가 확산될 위험이 존재합니다. 이는 유로존 경제 성장에 치명적일 수 있어 이씨비는 인플레이션 억제와 경기 부양 사이에서 신중한 균형 감각을 발휘해야 합니다. 지나친 긴축은 경기 침체를 심화시키고 완화 정책은 인플레이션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유럽의 경기 침체 우려는 이씨비의 금리 정책을 더욱 복잡하게 만듭니다. 미국과 달리 유럽은 국가별 경제 상황과 재정 건전성 차이가 커 이씨비가 단일 통화 정책으로 모든 국가를 만족시키기 어렵습니다. 이에 따라 이씨비는 점진적이고 신중한 금리 조정과 더불어 필요시 유동성 공급 확대 같은 비전통적 정책 수단도 병행할 가능성이 큽니다. 유로존 경제의 회복 시점에 맞춘 대응이 필수적입니다.
결국 이러한 복합적인 요인들이 유로화의 미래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안정적인 국가 신용등급과 적절한 통화 정책이 유지된다면 유로화 가치는 장기적으로 긍정적인 흐름을 보일 수 있지만 디플레이션 우려와 경기 침체가 심화될 경우 유로화는 변동성을 겪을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이씨비의 정책 변화와 경제 지표를 예의주시하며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